도망가야겠다, 도망가야겠다. 방풀 온다, 방풀 온다. <laughs> 럭스야! <laughs> 방풀 함부로 하는 게 아니다!
<laughs> 어? 괴물력. 아이, 모르겠다.
이거 이걸
저희, 저희 왜 인베 가자 그러죠, 쟤는?
고고고.
우리 인베가 접은 아닌데? <laughs>
어, 순삭은 가능함. <laughs> 순삭은 우리 딜은 쌤. 야. 이 게임은 일단 다 닫아놓고 시작하자. 저격이네. <laughs>
역시 승급전은 과학이다.
안 돼, 경험치 못 치겠다.
근데 전판에도 내가 갱을 잘 갖췄어. 그래도 그래. 근데 아직까지 킬이 안 나네. 뒤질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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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룰루야 조금만 더 버텨. 조금만 더 버텨. 내가 가고 있어. 내가 가고 있어. 에반가? 에반가? 이건 에반가? 이건 쌉 에반가? 해볼만한 싸움인가?
아, 신나게 뜯는다. 너무
하나만 기억해 주십시오. 아니 저런? 쉔 육 렙 아니구나 아직은. 아 근데 아 쉔 육일 것 같은데 이제 곧.
네. 저 어차피 도벽만 뜯을 거라, 예, 곧 곧 뭐야.
어 뭐야 왜 저걸 먹고 있어 얘.
제가 쉔을 딸 생각이 없.
근데 피가 없어가지고 나 가정감.
자, 거기 카정은 못 봐드려요. 조심.
예. 어.
아, 쉔 닉네임 갑자기 보니까 되게 도벽 뜯기 좀 미안하긴 한데 그래도 뜯을래요.
미친 아이장. <laughs> 아이고 아버지. 가장의 무거운 어깨 돌아.
아, 이거 쉐즈가 어.
어 미친 미드. 따라가야겠다. 일단 아 이거 안 되나 어떡해? 내가 따라가는 가는데. 오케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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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으아 제발 맞아라.
나이스.
도와주는 애 없지?
Bottom 올라가요. Botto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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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ttom.
잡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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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... 아 뭐야 한 대! 한 대! 한 대 샷! <laughs> 아 진짜 와!
아이고.
삼 눌렀는데 와 그때 씨식이 들어와 한 대. 아 저거 록스
<laughs>
너 대가리 기다려라. 내가 깨러 간다. 방송 듣고 있지? 기다려라. 내가 너 대가리 <laughs> 무조건 깬다.
아, 오늘도 알차게 뜯었다. 사백팔십 원.
아니 쉔 너무 잘 살린다 근데. 도발 좀 땡기고 싶어 할 텐데.
어, 저한테 맞아서?
많이 맞았나?
나 지금 타워에 박아놓고 계속 치고 있어가지고. 아까 도발을 걸었는데 알더블유 때문에 딜교가 안 되니까 안 들어오는 것 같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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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안 돼! 그걸 맞으면 친구야! 어딜 이걸 지려고.
<laughs> 나갔다 이거 들어오기 싫어? <laughs> 극혐이다.
잘 가요. 럭키 새끼야! <laughs> 내가 주는 선물이다. <laughs> 럭스야.
얼건가 만드는 게 우리 팀은 오레이디라
어, 이거 봤나? 와드가 없는데? 뭘 보고 뺐지?
오백팔십오 원 보병.
와.
가장의 무거운 어깨. 아, 닉네임이 뭐야?
아, 뭐야 이거! 어, 뭐야? 헐. 방풀에서 뒤졌다 얘. <laughs> 방풀에서 욕먹고 있어요! 이래가지고 뒤졌어. 이거 알려줬냐, 럭스야? 나 내가 여기 있다는 거 확인해주고. 저거 들어갔다가 다 그냥 역으로 다 털릴 수도 있어가지고 나. 어, 여기 있네. 럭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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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럭스야!
<laughs>
아, 개반데? 개반데? 개반데 이거? 어, 뭐야? 아, 이거 에반데 이거는? 너무 개바 쌈치를 할 수는 없으므로.
윗정글 제가 다 털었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잘했습니다. 방풀 같은데 이거? <laughs> 아무리 봐도.
형 이거 오셔야 될 것 같은데?
오케이, 갑니다.
이거 바이게 바이게.
나도 사실 어?
아, 이게 서비스 서비스.
서비스 감사합니다. 저거 잡으러 가죠. 지우러 오면 고.
보는 중 보는 중 보는 중 보는 중. 하나 둘 셋.
고, 고. 오케이. 아, 럭스까지만 안 오면 되는데.
쉴드 계속 드려요. 쉴드 계속 드려요.
오케이. 난 삼, 난 삼. 삼, 삼, 삼. <laughs> 어, 약간 조심해야 되겠는데? 피 너무 없는데?
Yes yes. 방풀에서 궁극기 쓴다.
궁 쓰려고 뒤질래, 럭스야?
나 방풀.
아, 늦었다. 럭스야!
어떻게
<laughs> 뒤질래? <laughs> 혼난다.
조심하.
나만 있는 거 아니다. 먹어야 돼, 먹어야 돼. 나도, 나도, 나 지금 십일 렙임 개잘큼.
밑에 밑에 용 용 용.
오케이.
저 와드 박으면 텔은 탈게요.
바로 갑니다. 오케이. 자, 쉔궁 하나만 조금 조심하면 되겠구만. 럭스야! 형 왔다! 럭스야.
이런.
야, 다 얘기해준다.
마영 용암 뛰어!
럭스야! 억울하면 강타 들든가! 어이, 넌 날 건드려서 럭스야. 아, 아유, 소통방송. 아, 진정한 소통방송이다. <laughs> 세계 평화를 위해 적과 소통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인제 인제요 그냥.
오케이. 오케이. 소환 좋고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망가야겠다, 도망가야겠다. 방풀 온다, 방풀 온다. <laughs> 럭스야!
<laughs>
방풀 함부로 하는 게 아니다!
어, 생가요 생가요 생가요.
괜찮아요? 다 죽일 거예요.
어딜 어딜 어딜. 전멸팸 전멸팸.
마영 웃는 거 개소름 돋아. 어, 뭐야.
아, 럭스 때리고 있어. 어, 뭐야 이 친구. 이 친구.
몰라요. 다 빠짐, 다 빠짐. 마영 다 빠짐.
오케이, 터뜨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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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뜨림.
나이스.
<laughs> 죽였어 죽였어.
저희 바론 드실? 바론 드실?
어, 집에 갔다 바로 감.
럭스님 우리 바론 먹어요.
<coughs> 갑니다.
마영 우리 바론 드실래요?
럭스야, 나 바로 먹을 거다.
지금
좋아 좋아. 럭스야! 농담인 줄 알았냐? 진짜 칠 거다. 세주한테 내가 바로 먹는다고 일러라. 자, 와드 시야 없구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주는 올라오고 있구요. 와 봐라. 그리고 오면 죽일 거다.
계속
<laughs> 제가 바론을 친다 했지 언제 바론을 꼭 먹는다고 했습니까?
뛰어요 뛰어요 마영 뛰어요
개새끼야 죽어라. <laughs> 바론을 친다 그랬지.
뛰어요 뛰어요. 같이 무조건 달려가면 럭스 내가 계속 따줄게.
오케이. 럭스야! <laughs> 럭스야 나 강타 없다. 뺏어 보든가. <laughs> 먹었다 럭스야.
이거 그냥 달려가 보실래요? 럭스 보이면?
델트 템 하나만 딱 사와서.
이거 제가 이속 계속 걸어드릴게요.
오케이, 나 퀵실삼 속박 바꿔 뛰고 그냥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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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, 달려 달려 달려.
보이스.
고고고고고 고고고.
뭐야 <laughs> 속도 왜 저래? <laughs>
존나 바로 존나 바로 팔백.
뭐야?
럭스야 안 막으면 그 터진다. 안 아픈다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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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터졌다 터졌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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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졌어.
<laughs> 뛰어요 뛰어요 마영.
와, 진 왜 죽어 쟤.
야!
이건 해반데 이건 해반데 이건 해봐 이건 해봐 이건 해봐. 잘 생각해라. 나 졸라 세다. 어 잠깐만. 아 이거 미안하다 럭스야. 너 세구나. 탈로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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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 넘어야지. 할게.
이거 뇌절을 너무 순서대로 하는 거 아니에요?
이제 이제 그만 그만하죠. 아유.
아니 할 거면은 할 거면 다 같이 해야지.
음.
가능성이 있어.
믿음이라 되는데 나 말고는. 뭐야 이거 왜 잘렸어?
진이 이상해. 이거 템 봐요.
그니까.
<laughs> 난 이미 알고 있었어.
오케이. 이 술들을 한번 뚫어볼래? 쉴드를 뚫어볼 테냐? 끝났다 럭스야! 럭스야!
억울하냐 럭스야.
저희 뽑을 거 다 뽑으셨죠? 이씨랑.
어딜 도망가. 내가 맞을 것 같냐? 안 빠져. 와, 아니 이속이 너무 많아. 이속 증가가 두 개니까 와, 내 것까지 세 개. 와, 미친 이속 봐.
향로.
씨. <laughs> 아, 이번 판 개재밌네. 아, 신난다. 모카 형이랑 얘기해야 되는데 럭스랑 소통을 해버렸네. <laughs> 럭스야.